제가 오늘 네온런이라는 게임 초보, 중수, 고수, 촬영자의 실력 나눠서 보여줄게요. 일단 이거 눌러야 할 수 있어요. 초보, 점프, 점프, 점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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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로운 지름길 좀 이따가 써먹어야겠다. 아, 이러다가 떨어짐. 중수는 계속 쭉 갈 수는 있어. 오, 이렇게도 할 수 있어. 하이, 나 좀 잘하는 듯. 멋부로에 하던 고수. 이렇게 갈 수 있는 거 알아. 이렇게 하는 거라고. 좀. 아, 이러다가 억까 맞아서 떨어짐. 실제 촬영자. 잠깐만요, 다시 할게요. 실제 촬영자 실력은 점프. 네, 태블릿 화면으로 봐서 좀 못할 수도 있어요. 구상 똑같이 여기서 죽음. 다시 해볼게요. 본격적으로. 엄마가 막 해가지고 다시 핸드폰 화면으로 가볼게요. 다시 갈게요. 여기서 재밌는 거 하는 법. 이거 눌러서 짜자잔. 실제 촬영자 실력은 이겁니다. 호이야. 그럼 바이, 안녕.